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청주 용암동 인근에서는 약 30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한 곳이며 마을까지 도로 포장도 잘 되어 있어 차량 접근성은 무난한 곳입니다. 주택 입구 도로가 약간의 경사가 있지만 구간이 짧고 햇빛이 잘 들어 겨울철 통행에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약 20에서 25가구 정도 모여있는 시골마을 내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마을에서도 뒤쪽에는 주택이 없는 끝쪽에 자리하고 있어 사생활 침해가 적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지 내에 두 동의 주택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2가구 거주도 가능해 보이는 주택입니다. 내부는 25.7평 규모이며 거실, 주방, 방사, 화장실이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사용감이 있어 리모델링은 필요한 상태이며 최소 도배장판 화장실 리모델링과 싱크대 정도는 교체하고 입주하셔야 할 듯하며 거실은 공간이 넓어 개방감은 좋습니다. 방들이 거실을 중심으로 배치가 되어 가구 배치가 수월한 구조는 아니지만 대형 가전만 아니라면 크게 어려움 없이 가구 배치가 가능해 보입니다. 첫 번째 방은 예전에 두 개였던 방을 한 개로 통합한 듯하며 거실과 연결된 문이 두 개가 자리하고 있어 현재도 칸막이를 설치해 두 개의 방으로 사용이 가능해 보이네요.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인데요. 보일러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이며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만 보일러 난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방은 주방 옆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방이 많이 필요 없는 분들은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될 듯합니다. 주방은 거실과 오픈된 구조로 가구 배치는 유동적으로 배치가 가능하며 싱크대는 사용감이 있어 교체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번째 방은 공간이 크지 않아 침실보다는 드레스룸 등으로 활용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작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별도의 텃밭이 자리하고 있으며 건조기 자리와 닭장 등을 철거하면 추가로 정원이나 경작 가능한 공간 확보가 가능해 보입니다. 텃밭은 96평 규모로 관리하기 적당한 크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인들이 먹을 간식거리 정도는 충분히 경작이 가능해 보이네요. 두 번째 주택은 첫 번째 주택 왼쪽에 연결되어 있으며 2005년에 준공된 일반 목구조 암석으로 구성된 단층 주택입니다. 계단을 오르면 별도의 출입문이 있는 창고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 창고 외에도 다용도로 활용도 가능해 보이는 공간입니다. 주택이 바닥보다 높게 자리하고 있어 시야감도 좋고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어 보입니다. 내부는 11.7평 규모이며 주방방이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주택은 내부가 모두 나무로 시공되어 있어 도배 등도 필요가 없어 보이며 장판만 새로 시공 후에 입주하시면 될 듯하네요. 싱크대도 상태가 좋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듯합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침실로 사용하기에 충분해 보이며 내부 모두 난방은 아궁이 방식을 하고 있어 찜질방 등으로 활용도 가능한 곳입니다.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벽과 천장 모두 나무로 시공되어 있어 아늑하고 독특한 분위기의 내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